안녕하세요. 국산차 일 년 보증업체 굿모닝 총각들입니다. 자, 오늘은 신형 카니발 그 중에서도 구인승 차량 함께 알아보려고 가져왔고요. 매물 조회했더니 이백사십팔 대 들어와 있네요. 이 중에서 가장 가성비 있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골라서 같이 시세 알아볼게요. 시세를 알고 구매하셔야 허위 매물에 속지 않습니다. 그럼 첫 번째 차부터 시작할게요. 첫 번째 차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십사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이백이십만 원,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어요. 매연은 사 퍼센트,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고 여기 도어 판금 한 건 있네요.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카니발 차량이 렌트 차량이 좀 유독 많죠. 렌트 이력이 있어도 사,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 컨디션 괜찮으면 소개합니다. 일단 외관도 깨끗한 흰색 차량이고요. 타이어 트레드는 지금 확인이 좀 어렵고 휠은 깨끗합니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 너무 좋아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뭐 까지거나 해진 데 안 보이죠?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주행 들어가 있고요. 유보 내비, 뒷좌석 트렁크 모습, 앞좌석 보조석도 깨끗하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어, 주행거리는 조금 있어요. 근데 차량 내부 컨디션 너무 좋았고 뭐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었죠. 스타일, 드라이브와이즈, 컴포트, 내비까지 옵션 상태도 좋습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구만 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삼백구십구만 원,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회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차량 관리 잘 되어 있죠? 회색 차량 외관도 깨끗하고요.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뭐 까지거나 해진데 보이지 않고 오토 슬라이딩 도어, 타이어 트레드 마모됐지만 좀 남아있고요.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유보 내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 차는 지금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지금 동일 연식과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들이 이천육백 후반, 이천칠백 초반 요 정도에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차는 좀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가격이 너무 저렴하게 나왔어요. 색상은 뭐 회색은 조금 아쉬운데 흰색이었다면 또 가격이 올라갔겠죠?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칠만 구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사백삼십구만 원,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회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삼 퍼센트, 무사고 차량인데 도어랑 뒤쪽 트렁크 리드 교체는 한 건씩 있고 여기 판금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조금 아쉽죠. 교체가 두 건이 외판 부위지만 뭐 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 시트 컨디션 좋아요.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타이어 트레드 좀 남아있네요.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까지 이런 옵션 가지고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도 지금 가격이 이 연식과 주행거리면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근데 교체가 두 건 있었죠. 그게 좀 아쉽긴 한데 일단 주행거리가 좀 좋아서 이 정도 컨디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가격이 주행거리에 비해서 가격이 좋습니다. 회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은 이십이 년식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백사십만 원, 디젤 프레스티지 등급의 흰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매연은 사 퍼센트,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렌트 이력이 있는 차량 치고는 연식에 비해서 주행거리가 좋습니다. 흰색 차량 외관 깨끗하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에 열선 통풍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타이어 트레드 남아있고 타이어 휠 깨끗합니다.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반자율주행 옵션 다 들어가 있네요. 이십이 년식 십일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오백사십만 원, 뭐 특이사항 없었죠. 렌트 이력을 제외하고 무사고에 무교환, 누유 없이 내부 컨디션 모두 좋았습니다. 흰색 차량이었어요. 다음 차 볼게요. 자, 이번 차량은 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구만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칠백삼십만 원, 디젤 시그니처 등급의 와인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없습니다. 매연은 이 퍼센트, 사고나 교체 없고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이 차량 옵션 상태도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주행거리도 좋고 뭐 무사고에 무교환, 용도 이력도 없었죠. 색상이 조금 아쉽습니다. 일단 외관 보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휠도 까진 데 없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내비게이션, 시트 컨디션도 너무 좋아요. 까지거나 해진 데 없이 깨끗합니다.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네요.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 썬루프 들어가 있고 전동 트렁크, 앞좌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차키 두 개 보이네요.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차량 상태는 너무 좋죠. 옵션 상태도 너무 좋고 뭐 무사고에 무교환, 주행거리까지 다 너무 좋은 차량인데 색깔이 단지 조금 아쉽다는 거. 와인색 차량이었습니다. 다음 차 볼게요. 이번 차량 이십삼 년식 주행거리 육만 천 킬로미터, 판매가격 이천칠백사십만 원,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의 회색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렌트 있습니다. 사고나 교체 이력은 없어요. 미세누유 없이 깨끗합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너무 좋은 차량인데 가격도 이천칠백사십만 원이고 이 차도 지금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죠. 렌트 이력 있는 걸 제외하면 뭐 흠이 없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앞좌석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은 열선 시트, 시트 컨디션도 좋습니다. 뭐 까지거나 해진데 보이지 않고요. 블랙박스, 차선 이탈 방지 들어가 있고 타이어 tread도 좀 남아있고요. 타이어 휠도 깨끗하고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여기 실주행거리 확인하시고요. 이런 컨디션 가지고 있습니다. 뭐 사진에는 없었는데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었고 드라이브 와이즈, 내비까지 옵션 상태도 괜찮고 일단 연식과 주행거리가 너무 좋은 차량이죠. 이천칠백사십만 원 회색 차량이었습니다. 오늘은 이 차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할게요. 오늘 보신 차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 있으셨다면 꼭 차량 번호와 함께 연락주세요. 더 좋은 차 가지고 다시 올게요. 안녕.